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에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오늘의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하여 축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 의식에 새롭게 하기와 역경 속에서 인내하며 자비와 연민으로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성경 낭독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참고 견딘 사람은 복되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욥이 어떻게 참고 견디었는지를 들었고 또 주님께서 나중에 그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영적인 시험에 대한 참을성 있는 인내는 목표로 이어집니다. 이 성경 말씀은 흩어져 있던 초기 기독교 교인, 교회들이 겪어야 했던 시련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의해 신뢰하며 많은 기독교인들이 불행과 고통으로 인해 고통받습니다. 하나님과의 공고한 관계도, 복음을 본받는 삶도, 우리의 질병과 불의 또한 다른 불행으로부터 보호해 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도움에 대해 의심을 갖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고 우리의 힘이 고갈될 수 있습니다. 자비와 연민으로 오늘날에도 부정적인 뉴스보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거짓 뉴스라든지 팩트체크 없이 그냥 하는 것, 그리고 거짓 교사, 의심 있는 실망 등으로 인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좌절감을 줄 수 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반으로 나눠져서 우리 한국과 전 세계가 많은 이념과 사상으로 서로 갈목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의심과 실망 인해 그리스도에 사는 것이 더욱더 좌절감과 수치심이 줄 수 있죠. 그러한 문제들은 간단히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비와 연민으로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에 대해 충실하게 남아있기 위해서는 인내와 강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바와 갓 느는 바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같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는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힘을 쓰기 위해 우리 모두 우리의 성경 구절에서 언급된 평화의 축복을 요한복음 십 장에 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의 관점에서 고려해 보도록 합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요약했습니다. 나는 평화를 너에게 남겨둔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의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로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근원의 더 높은 진동에서 결의로 나오는 사랑에 힘쓰기를 합시다. 누군가를 위한 그리스도의 평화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서 주님과 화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비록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희생시키는 죄인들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돌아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습니다. 지상의 모든 평온함을 잃어가지만 기억하기 시작하는 존재들에 의해 사고하고 사랑으로 표현합시다. 다시 결의를 다지고 새로운 약속의 평화로 세상을 이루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기쁨과 환희와 존재로의 사목의 능력이 인간의 육체라는 도구를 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도록 재창조하여 주님의 것이 되어 이 땅에 거하는 자 이 여호와가 되어 거기에 충만한 곳과 아름다운 세계에서 그 가운데서 사는 자가 다 주님 것임으로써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을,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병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축복과 사랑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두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한민국의 많은 어려움을 잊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돌봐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되었도다.